여러분 안녕하세요. 정클의 정우재 프로입니다. 오늘은 테이크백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자, 일단 테이크백이 뭐냐면, 테이크백은 이제 클럽 헤드의 움직임이 무릎보다 아래에 있는 백스윙의 시작을 테이크백이라고 우리가 이제 말을 하는데요. 많은 분들이 테이크백의 중요성을 잘 느끼시지 못하고 테이크백을 어떻게 빼는지에 따라서 백스윙의 길이 굉장히 많이 바뀐다는 사실을 잘 모르는데요. 일단 테이크백은 제가 중요시하는 테이크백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게요. 일단 샤프트 라인을 제가 이렇게 그어 볼게요. 샤프트 라인이 이렇게 있고 이 샤프트 라인에 있어서 헤드 샤프트가 이 구간까지, 즉 그러니까 무릎보다 아래에 있는 구간까지는 샤프트 라인 그대로 빼주는 게 가장 이상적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근데 어떻게 하고 계시냐면, 자, 손이 이 위치에 셋업되어 있는데 손을 일단 앞으로 내미는 동작을 많이 해요. 손을 앞으로 내밀면서 헤드를 뒤로 이렇게 꺾죠. 손이 앞으로 나가니까 손목을 쓸 수밖에 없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 이런 식으로요. 그럼 어떻게 되냐? 손이 앞으로 나갔으니까 팔을 그냥 위로 드는 수밖에 없겠죠. 몸을 회전을 하기보다는. 여기서 몸을 회전을 하면 또 이렇게 회전하시는 분들은 플랫하게 넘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 구간까지 샤프트 라인을 잘 맞춰서 빼는 게 첫 번째 키포인트고요. 자, 두 번째 키포인트로는 정면에서 봤을 때 우리가 그립을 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제가 제 스윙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뉴트럴 그립 잡는 방법, 그리고 약간 스트롱이기도 하겠죠. 뉴트럴에서 약간 스트롱 정도 되는 그립을 잡았을 때 여기서 테이크백을 할 때 이 손에 로테이션이 들어가면 안 됩니다. 근데 왼손, 그러니까 시계 반대 방향의 회전을 하지는 뭐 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 몸은 다 시계 방향으로 백스윙을 할 때 우측으로 돌기 때문에 손은 대부분 오른쪽으로 돌리는 성향을 굉장히 많이 띱니다. 자, 그럼 손을 우측으로 이렇게 돌리게 되면은 또 손목을 쓰는 성향을 많이 띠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자, 여기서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여기서 손을 돌리지 않는 것입니다. 손을 돌리지 않고 그냥 그대로 빼면서 샤프트 라인에 그대로 빼준다 라는 거고요. 지난 시간에 제가 스윙을 들어가기에 앞서 임팩트 포지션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렸어요. 그래서 일단 지난 시간에 만들었던 이 임팩트 포지션을 만드는 연습을 하시고 그 뒤로 테이크백에서부터 테이크백을 정확하게 만들고 임팩트 포지션 돌아오기, 테이크백, 임팩트 포지션 돌아오기.
테이크백, 임팩트 포지션 돌아오기. 그래서 무의식적으로 스윙을 했을 때도 이 임팩트 포지션이 잘 나와야 되고, 테이크백은 조금 뭔가 스윙을 절제하는 느낌을 잘 가지시다 보면은 일단 여러분들은 뭐 한 단계 정말 굉장히 성공적인 골프 스윙을 만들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좀 답답하시더라도 샤프트 라인 태우고 손 돌리지 않는 것 두 가지만 신경 쓰시면서 연습해 보시면 분명 도움이 될 겁니다. 이상 정클의 정우재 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